자, 짜자잔! 샥. 자, 과연 이 액체 괴물로 키보드를, 키보드 청소를 할 수 있는지 오늘은 한번 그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자잔. 네. 사실 이 키보드 청소하는 데는 뭐 따로 그 용품이 하나 있거든요. 이제 그 젤리 클리너라고 해서 어 이제 뭐 키보드에 묻은 먼지 같은 걸 이렇게 청소해주는 그런 용품이 있는데요. 다이소 같은 데서 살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지금 젤리 클리너가 없습니다. 지금 좀, 그리고 또 시간이 좀 늦었기 때문에 밖에 나갈 수도 없는 상황이고요. 자, 그런데 이제 제 키보드를 잠깐 보여드리면은, 우와, 여기 보시면은 키보드에 먼지들이 엄청 많아요. 자, 이거 보세요. 와, 키보드 청소를 안 한 지가 엄청 오래돼가지고 지금 먼지가 엄청 많습니다. 네, 제가 게임을 좋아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laughs> 맨날 맨날 게임하다 보니까 이렇게 먼지가 많이 쌓였는데요. 이 먼지들을 꼭 청소를 해줘야 돼요. 만약에 청소를 안 한다, 먼지 청소를 안 한다, 그러면은 이제 막 이제 막 어, 컴퓨터를 하다 보면은 이제 여기 이 키보드에 묻어있는 먼지가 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제 손에 이렇게 묻겠죠. 그러면은 이제 또 이제 이 손에 묻은 먼지가 또 이제 컴퓨터 하다 보면 또 뭐 과자도 먹고 음료수도 먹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먹으면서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다 이게 또 입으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결론은 먼지를 먹게 되는 그런 엄청난 결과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키보드 청소는 항상 꼭 해줘야 되는데요. 자, 일단 키보드를 먼저 다 하나씩 빼줍니다. 아, 우와, 먼지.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이 키보드에 묻어있는 이 먼지들을 액체 괴물로 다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꺼내게 되면은, 자, 헐, 망했다. 안돼. 야, 이 안에, 이 안에 액괴가 들어갔어. 안돼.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청소 끝! 네. 짜자짜잔 짠 짜자짜자짜잔 짜잔. 엄청나게 깨끗해진 키보드. 네. 먼지 하나 없는 완벽한 청소를 해준 액체 괴물에게 박수! 짜자짜잔 짜잔. 네. 와, 엄청 깨끗해졌죠? 여러분? 자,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액체 괴물만으로도 이렇게 간단하게 키보드에 있는 먼지 청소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이 키보드에 있는 먼지는 항상 주기적으로 좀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가끔씩 청소를 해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어떤 걸로? 액체 괴물로. <laughs> 네. 다른 막 걸레 같은, 걸레나 이제 뭐 막 물수건 같은 걸로 이제 막 닦게 되면 또 힘들고 또 이제 막, 어, 청소 끝나고 다시 빨아야 되고 되게 귀찮잖아요. 네, 하지만 이제 이 액체 괴물, 액체 괴물만 있으면은 매우 간단하게 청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액괴의 엄청난 희생으로 저희 키보드는 이렇게 오늘도 깨끗해졌습니다. 자, 청소 전 액괴, 청소 후 액괴. 액괴야 고마워. 액괴야 고마워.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끝!